자, 지수 법칙에 대해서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은 어떻게 간단히 할까를 볼게요. 우리 a의 m제곱 이거는 뭐였어요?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이걸 몇 번 곱한다? a를 n번 곱한다라는 거. 아이고, n번 곱한다는 거 알고 있죠? 그리고 a의 n제곱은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a를 몇 번 곱한다? N번 곱한다라는 것을 알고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은 어떻게 간단히 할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예를 들어서 2의 제곱 곱하기 2의 세제곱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2의 제곱은 2를 두 번 곱한 거예요. 2의 세제곱은 2를 세 번 곱한 거예요. 그러면 다 곱했어요. 결국은 2를 몇 번 곱하게 된 거죠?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곱하기 2, 5번을 곱하게 된 거예요. 아, 그래서 2의 5제곱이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됐습니다. 자, 어떤 규칙이 있을까요? 여기 지수끼리 더해서 2 더하기 3을 해서 5제곱이 됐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네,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자, a의 제곱 곱하기 a의 세제곱, 지금 밑이 똑같이 AA예요. 이럴 때는 지수끼리 더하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2의 5제곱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두 지수의 합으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지수 법칙이에요. m과 n이 자연수일 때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을 해주면 a의 m 플러스 n제곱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A 곱하기 a 4제곱 볼까요? 자, a에 아무것도 없는 것은 a의 1제곱이니까 1 더하기 4를 해서 a의 5제곱으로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를 볼게요. 5의 제곱 곱하기 5의 세제곱 곱하기 5의 4제곱을 볼게요. 똑같이 밑이 다 5예요. 이럴 때는 지수끼리 더하기로 연결하라고 했죠? 그래서 2 더하기 3. 자, 두 개를 먼저 했네요. 곱하기 5의 4제곱이에요. 그래서 2 더하기 3은 5가 되므로 5 더하기 4를 하면 결국 5의 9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 간단히 하시오 볼게요. 밑이 x인 것, 그리고 밑이 y인 것 두 가지로 나뉩니다.
그러면 밑이 같은 것끼리를 먼저 지수끼리 계산을 해서 자, 몰아줄까요? 2의 x의 제곱 곱하기 x 5제곱 곱하기 그리고 밑이 y인 것 y제곱 곱하기 y 세제곱을 묶어줄게요. 결론은 자, x에 2에 2 더하기 5에서 나와주고 y에 2 더하기 3으로 해서 나와줍니다. 결국은 x의 7제곱 곱하기 y의 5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고, 자, 서로 다른 밑이기 때문에 섞일 수가 없어요. 그대로 써주도록 합니다. X의 7제곱, y의 5제곱. 자, 이제 우리 a의 m제곱에 그것에 또 n제곱, 이건 어떻게 간단히 할지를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4의 세제곱의 제곱은 4의 세제곱을 제곱한 것이므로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어요. 4의 세제곱의 제곱은 4의 세제곱 곱하기 4의 세제곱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앞에서 배운 것 같이 지수끼리 더하라고 했어요. 4에 3 더하기 3. 자, 3 더하기 3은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두 번 더했으니까 3 곱하기 2와 똑같잖아요. 그래서 4의 6제곱으로 할 수가 있겠죠. 자, 지수 3과 2를 곱해서 6이 나왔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3a의 세제곱의 제곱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 번 곱한 거와 같고 결국 지수끼리 더해서 지수끼리 두 번 더하는 것은 곱하기 2 한 거와 똑같아요. 그래서 a의 6제곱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우리 a 세제곱의 제곱을 한 것은요. 자, 지수끼리 곱하기를 한 것과 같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a의 6제곱으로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수법칙 두 번째입니다. m과 n이 자연수일 때 a m제곱에 n제곱한 것은 지수끼리 곱하기를 합니다. 그래서 a의 mn제곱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자, 3의 제곱의 4제곱, 이것은 지수끼리 곱하기를 하죠. 2, 4, 8, 3의 8제곱, b의 4제곱의 세제곱이다. 어떻게 해요? 4 곱하기 3을 해서 b의 12제곱으로 나오게 되겠죠.
자, 우리 학습지를 하나 더 볼게요. 방금 했던 내용입니다. A의 m제곱 곱하기 A의 n제곱은 A의 m 플러스 n제곱 지수끼리 더한다 라는 것. 한 개만 더 해볼까요? 2의 제곱 곱하기 2의 4제곱은요. 밑이 똑같이 2, 2예요. 그래서 지수끼리는 더하게 되는 거고 2의 6제곱이 되겠죠. 자, 요거 한번 해볼까요? 2의 제곱 곱하기 2의 세제곱 곱하기 2의 a제곱이 256이다. 이때 a 값을 구하래요. 자, 이것은 2의 2 더하기 3 더하기 a제곱인 거고 256은 소인수분해 해주면 그렇죠. 뭐가 되죠? 2의 6제곱인가요? 아니죠. 자, 256을 소인수분해 해볼게요. 자, 256은 자, 32가 2의 5제곱이잖아요. 자, 이거 곱하기 뭐가 되죠? 8이 되는 거죠. 그쵸? 3, 8에 24. 그쵸? 8은 또 2의 세제곱이 되므로 자, 32는 2의 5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2의 8제곱이죠, 이거는. 네, 그래서 2의 자, 2 더하기 3 더하기 a 한 것이 얘가 2의 8제곱이다. 그래서 a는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3이 되겠죠. 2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지수법칙 두 번째, a의 m제곱의 n제곱일 때 지수끼리 곱하라고 했었죠. m과 n을 곱해서 a의 mn제곱 지수끼리 곱한다 하는 것을 잘 기억을 하시고요. 한 개만 더 해볼게요. 3번을 해볼까요? A의 2랑 a제곱의 5제곱이에요. 이럴 때는 지수끼리 곱하라 그랬죠? A의 10제곱이 되겠죠. 자, 이거 한 개만 해볼게요. X의 자, 제곱의 세제곱, 이것은 x의 2, 3은 6 곱하기 x의 4제곱이죠. 자, 얘는 x의 a와 2를 곱하죠. 2의 2제곱이죠. 자, 그런데 똑같은 밑 x를 가지고 있고 곱하기 연결되었어요. 그러는 6과 4를 더해서 x의 10제곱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렇게 해놓고 자, 비교해 봅니다. 10, 2의 2는 10이에요. 그러면 2에다가 a는 5가 되겠죠. 2, 5는 10이니까. 그래서 적절한 것은 4번이 되겠죠.